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불굴의 영웅 RPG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불굴의 영웅 RPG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이게 한국 게임이 아닌가 봐요. 보니까 원래 영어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 한국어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근데 이거 딱 보니까 뭔가 구글 번역기로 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번역이 약간 이상하다. 아이 뭐 아무튼 뭐 상점도 이렇게 있고 일단 플레이 한번 해봅시다. 새 게임 시작. 여긴 어디지? 내가 왜 이 이상한 곳에서 깨어났지? 뭐 어쩌고 저쩌고. 당신의 소녀는 악당들에게 납치됐다. 그녀를 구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갑자기 영어를 한다고? 뭐야, 이렇게 시작인가? 어디 한번 해봅시다. 이게 대충 보니까 뭐 돈 먹었냐? 몬스터를 잡으면서 그냥 진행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는 소녀 구하려고 마왕 잡는 약간 그런 게임 같습니다. 이 오른쪽에 레벨 1짜리 쥐 있는데 한번 잡아봅시다. 전투 시작. 뭐야, 전투를 시작하려면 위에를 탭하세요? 어? 아, 이 싸우는 거야? 바로다가 쥐사망. 갈퀴를 하나 얻었습니다. 레벨업도 플러스 3업이나 했네. 쥐 한 마리 잡았더니. 당신은 레벨이 올랐다. 레벨이 올라가지고 스탯 포인트가 생겼습니다. 요걸로 갖다가 딜찍노 해야겠다. 완료. 뭐야, 목록에 new가 떴네요. 아, 장비. 아니, 방금 진짜 무기 하나 얻어가지고 갈퀴를 갖다가 착용 요렇게 하면 되나? 아, 한 번 싸우면 또 못 싸우는구나. 뭐지 이거? 잉. 아, 뭐야, 또 싸울 수 있네? 한방 컷인디? 또 레벨업 했고 풀로 덮인 소매 얻었습니다. 레벨 5짜리 한번 잡아볼까? 박쥐? 잡을 수 있겠지? 그냥 잡네. 바로다가 사망. 야, 여기 보니까 몬스터가 되게 많네. 뭐 레벨 8짜리, 24짜리, 13짜리 뭐 어쩌고 저쩌고 그냥 많네. 잡을 수 있나 이거? 잡을 수 있네. 뭐지? 계속 이렇게 하면 되는 게임인가? 그냥 대충 보니까 몬스터 잡으면서 장비 파밍 해가지고 더 강해져가지고 더 센 몬스터 잡는 뭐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 쥐만 계속 잡아야겠다. 레벨 8짜리. 생각보다 레벨업 하기도 쉽네. 이 게임 하기 전에 미리 보니까 갓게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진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강해졌으니까 13짜리 한번 벌 잡아봐야겠다. 잡을 수 있나? 바로다가 사망이군. 아니, 금방 깨겠는데요 이거? 오케이, 장비 하나 뭐 또 얻었고 데미지 플러스 9 요렇게 장착해주고 레벨 20짜리 몬스터 한번 잡아볼까? 뭐야? 어? 죽었어. 뭐야? 손실된 에너지 3. 나는 그 전투를 잃었다. 아니야, 일단 초반에는 여기서 노가다를 해야겠네. 아, 너무 딜찍노로 가서 그런가? 스탯을? 방어력을 좀 올려야겠는데? 이제 방어력 좀 올려야겠군. 오케이, 방어력을 꽤 많이 올렸는데 다시 한번 도전해봅시다. 잡을 수 있으려나?
요번엔 좀 버티지만, 야, 아니 여기서부터 좀 빡센데? 아, 뭐야, 여기 18짜리 있었잖아, 호박. 이거부터 잡아야 되네. 썩쏘 개답답하네. 아, 여기서 하니까 또 레벨업 잘 되는구만. 이거 그냥 완전 노가다 게임이네. 어? 뭐야, 갑자기 또 영어로 씹으려 이거. 에너지가 부족. 골드를 사용하고 메인 메뉴로 이동하여 새 게임을 시작하십시오. 모든 아이템은 저장됩니다. 어? 뭔 소리야? 메인 메뉴로 가라고? 엥? 다시 플레이? 뭐야? 이걸로 시작하면 되나? 게임 계속. 뭐야, 게임 진행이 왜 이래 갑자기? 새 게임 시작해야 되나? 뭐야, 다시 레벨 1인디? 아니 잠깐만, 아까 장비를 가지고 있다고 했었잖아. 아, 눈치 제대로 <laughs> 까버렸다 지금 진짜로. 이게 지금 레벨 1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는 그대로예요. 아까 끼고 있던 장비 그대로. 뭔 얘기냐면은 이게 지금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약간 전투 횟수 그런 게 있는데, 에너지가 다 달게 되면은 다시 레벨 1부터 시작을 하지만 내가 끼고 있던 장비는 그대로 가지고 다시 레벨 1부터 시작을 한다, 그런 얘기네요. 딱 보니까 여기 밑에 있는 숫자 25가 에너지고, 아, 뭔 얘기인지 알았다. 뭔 게임인지 바로 눈치 제대로 까버렸다 진짜로다가. 패배하면은 요렇게 에너지가 좀 많이 까이고 약간 그런 식이네. 이 결론은 초반에는 좀 노가다를 많이 해야겠네요. 어? 행운석을 얻었습니다. 저건 뭐냐? 여기다가 끼는 건데, 아, 이 골드로 갖다가 뭐 살 수도 있구나. 행운석 착용함. 행운이 오르는 건가? 자, 그러면 일단은 몬스터들 잡으면서 노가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딱 보니까 여기 상점에서 팔고 있는 무기들은 안 좋은 거야. 원래 이런 게임은 몬스터한테 드랍하는 템이 제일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대충 노가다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에너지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 전투 이렇게 끝내고 장비 하나 얻고, 그러면 다시 또 처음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일단은 현질 좀 해야겠다. <laughs> 잠깐만, 드랍률 올리는 거 있네. 보석은 어디다 쓰는 거지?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드랍률 올리는 거 싹 다 사고 큰 보석팩 하나 구입했습니다. 솔직히 뭐 그냥 현질 없이 계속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더 빠른 진행을 위해 지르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석은 어디다 쓰는 거야? 설마 보석으로 막 장비템 사고 그런 거는 없네? 와, 이 보석들이 좋네 지금 보니까. 아니 잠깐만, 이거 봐봐. 이 보석들을 끼게 되면은 데미지가 막 올라가네 그냥. 근데 저 돈 모으기가 쉽지가 않은데. 와, 이거 봐봐. 이제 시작하자마자 G는 그냥 한방이네. 얘 갑자기 왜 말 걸어? 때로는 적들이 가끔씩 떨어지는 작은 빨간 보석을 알아차렸습니까? 그 보석은 특정 영구적인 업그레이드를 허용한... 어? 그 현질 보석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게 있었어? 와, 꽤 많이 강해졌다. 아직 레벨 4밖에 안 됐는데 이제 8짜리 G 잡습니다. 와, 레벨업 한 번에 막 7업씩 하고 그러네. 게임 진행 속도가 좀 많이 빨라졌습니다 갑자기.
야, 이거 봐라. 와, 사기 무기 하나 또 얻었고. 와, 이 무기 뭐야? Stone Basher. 바로 착용하고. 거미한테는 피해가 70% 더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 게임 재밌는데 하다 보니까? 거미 때리면은 야, 못 잡네?
아, 이거 괜히 나댔네.
야, 얜 뭐야? 레벨 5만짜리가 있는데 <laughs> 저거 어떻게 잡아? 근데 드랍률이 올라간 거 치고는 뭐 템이 잘 뜨는 건 아니네요. 아니, 이 왕뱀은 뭐냐? 이거 딱 보니깐 저 밖으로 나가려면은 이 왕뱀을 잡고서는 나가야 되는 것 같네. 한번 잡아볼까? 잡을 수 있나 모르겠습니다. 뭐 두 방 컷인디? 잡으니까 에너지 올라갔는데? 뭐야? 아, 이게 첫 번째 보스래요. 보스는 다시 소환할 수 없지만 적을 물리치면 에너지를 얻습니다. 아, 와, 레벨 나 102까지 찍었네 지금. 근데 뭐 아무런 장비템도 안 주냐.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봅시다. <gasps> 이거 너무 헬인데? 레벨 100짜리 있고 막 그러네. 너무 난이도 확 올라갔네 또 갑자기. 와, 근데 나도 만만치 않게 세져가지고. 아, 무기 하나 뭐 또 얻었는데 플러스 데미지 150에다가 근데 마이너스 25%에다 이거 이런 건 안 낍니다. 레벨 100짜리 한번 도전해볼까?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야, 순삭. 아, 괜히 도전했다. 에너지 또 까였네. 아, 레벨 45짜리는 그러면 이거 되려나? 이거는 와, 겐신이 잡아야 그 장비템 안 주네. 와, 다시 또 처음부터 해야 돼. 지금 레벨 1인데 시작하자마자 레벨 8짜리 G 잡을 수 있나? 자, 과연? 와, 레벨 플러스 12. 와, 이거 대박이다. 자, 그럼 빠르게 키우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키우고 왔는데 이제 엄청 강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쭉 가가지고 첫 번째 보스 <laughs> 바로 시작해가지고 바로다가 두 방 컷. 이 정도로 강해졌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장비템도 요렇게 꼈습니다. 뭐 나중에 더 좋은 거 낄 것 같긴 한데 이 보석은 어떻게 쓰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 중간중간에 막 약간 요런 보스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에너지 수급하는 게 좋아요. 그 여기 첫 번째 밑에 여기 거미 쪽을 이렇게 쭉 가면은 여기도 거미 보스가 요렇게 있습니다. 요 녀석 잡으면 또 에너지 올라갑니다. 야, 근데 아직까지도 이 레벨 5만짜리는 절대 못 잡을 것 같아요. 저거 어떻게 잡냐 진짜. 그리고 보면은 이 몬스터한테서만 뜨는 아이템들이 여기 밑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웬만하면은 이거 뜰 때까지 싸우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저 아이템을 한번 먹게 되면은 다시는 안 뜹니다. 이제는 막 레벨 200짜리랑 막 이렇게 싸워가지고 바로다가 사망. 상당히 강해졌어요 지금. 아, 보석만 쓸 줄 알면은 더 강해질 것 같은데. 어? 두 번 때리는 무기 나왔네? 이거 뭐야? 사기 아니야? 한번 써볼까? 요 녀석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와, 한 번 때릴 때 두 대씩 들어간다. 이거 사기다. 좋은 템 하나 얻었구만. 반지도 드디어 하나 얻었습니다. 원래 없었는데 드디어 하나 얻었네.
와, 뭐 불꽃이 날라다니고 그냥 이제 한번 다시 시작할 때마다 굉장히 강해지는 것 같아요, 게임이. 아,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제발 장비템 떠라. 안 나왔어. 망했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 지금 몇 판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생각보다 중독성이 좀 강해가지고 이게 직접 해보시면 알 겁니다. 야, 얘는 또 어떻게 잡냐. 레벨이 무슨 35,000짜리 보스가 있냐. 저거는. 저거 잡으려면 앞으로 한 2시간은 더 노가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다시 또 처음부터 시작. 벌써 11판 했구나 게임이. 와, 플레이 시간 1시간 39분째. 이거 분명히 끝이 있을 텐데 이거 끝까지 다 깰라면은 얼마나 키워야 되나 대체? 막 레벨 몇십만씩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죠? 뭐야. 와, 실수로 얘한테 들어왔다. 이 싸움은 불가능해 보인다. 와, 후퇴할게. 아, 에너지 하나 날렸네. 자, 그러면 여기서 더 키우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또 키우고 왔는데 현재 16판 돌았고 2시간 22분 지났네요. 근데 아까보다 뭐 그렇게 엄청 세졌다 그런 거는 없고 뭔가 좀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거 막판 한번 해봐야겠다. 어디까지 가나. 아, 뭔가 대박 장비가 한번 떠주면은 좋을 텐데 뜰 생각을 안 하네요. 어? 뭐야? 방울. 오, 뭐야? 모래 부족 수호자 보스 잡았더니 나왔네요. 보스템이다 이거. 야, 드디어 뭐가 하나 나오는구만. 요렇게 착용하고. 여기서 문제야. 여기서 지금 여기서 계속 막히고 있었는데 이제 템 떴으니까 뭔가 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야, 또 뭐야 이거. 좋은 템 하나 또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목걸이 뭔가 좀 마이너스가 되는 게 있긴 하지만 바로다가 착용 요렇게 해주고 지금 에너지 5 남았는데 보스 한번 도전해볼게요. 아까 이거 잡다가 죽었거든요. 요번에 될지 모르겠는데 아, 오케이, 바로다가 잡아버렸고 아이템 구데기. 와, 여기 정복했다. 어? 옆에도 길 있네. 여기 뭐야? 750짜리가 있네. 여기도 보스 있나 설마? 와, 레벨도 지금 보니까 1000 찍었고. 아, 길이 너무 복잡하네. 보스 또 있다. 승리가 확실하다. 와, 제발 템 떴으면 좋겠는데 보스템 뜰 것인지 안 떴구요. 얘네들 한번 잡아볼까? 800짜리인데 과연? 잡겠다 잡겠다. 오케이. 아, 에너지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900짜리 한번 해볼까? 아, 당신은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이거 뜨면은 싸우면 안 돼요. 웬만해서 져가지고 저 그냥 도망가야 됩니다. 와, 데미지 1600에다가 55% 데미지 상승. 괜찮은 무기 하나 뜬 거 같은데. 그렇지, 요거 착용하고 950짜리 한번 잡아볼까? 도전에 직면해 있다. 닥쳐! 죽어!
과연 이길 수가 있을 것인. 졌네. 아이, 괜히 도전했네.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레벨 900짜리거든요. 오케이, 바로다가 사망. 아, 이제 에너지가 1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보스가 있긴 하지만 레벨이 2만짜리고 밑에도 1300짜리고 거품이 빵울빵울 됐냐. 제가 여기서 잡을 수 있는 보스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쟤네들 잡으려면 또 노가다 오지게 해야 되는구만. 자, 이게 막판입니다. 이제 오케이, 잡았고 아이템 안 뜨네. 끝났고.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불굴의 영웅 RPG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 볼 때는 상당히 뭔가 재미없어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직접 해보면은 다릅니다. 생각보다 아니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어요. 이 게임이 진짜 재밌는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어서 아쉽네요. 진짜로다가 결국에는 보석 어떻게 쓰는지 끝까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 정도면 갓게임이었다. 불굴의 영웅 RPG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